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마을의 도서관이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창업자이면서 성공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빌 게이츠. 그는 최고의 성공 비결로 책 읽는 습관을 꼽았는데요. 저 역시 책 프로그램을 오래 진행해오면서 책을 통해서 위안과 용기를 얻곤 했습니다. 책을 통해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는 곳, 이곳은 국회도서관입니다. 국회도서관은 1952년 개관 이래 대한민국 국회의 의회 활동을 지원해왔으며 18세 이상 국민과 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중고등학생이면 누구나 열람할 수 있고 평일 오전 9시부터 밤 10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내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석박사 학위 논문과 사회과학 분야의 전문 자료를 두루 갖춘 국회도서관에서는 법률정보센터, 독도 통일정보센터와 같이 분야에 맞게 특화된 열람실이 운영되고 국회도서관이 보유한 국내 최대 디지털 원문 자료는 인터넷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책은 만인의 공유물이며 만인은 배움의 의무를 갖는다. 스스로의 발전을 위한 가장 좋은 습관, 아마 책을 읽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 곁에 가장 가까이 있는 책의 숲, 바로 국회도서관입니다. 도심 속 자연 친화 공간에서 지적 문화유산과 만날 수 있는 국회도서관에서는 자연과 어우러진 야외 공연장을 무료 대관해드리고 있으며 지식정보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행사가 열리는 공간으로 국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식과 정보가 나비처럼 자유로운 세상. 국회도서관은 내일을 준비하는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